어, Bat Watch Picnic, 재밌는 가족 이벤트 개최된 피피죠. 어, Toolella Reserve에서 개최되는 전형적으로는 Australasian Bat Month 기간 동안에 올해는 It's back again 삼월 팔 일로 다시 돌아갑니다. 와서 즐기십시오. 가장 놀라운 순간, 수천 마리의 어, <laughs> 별론데 gray-headed bat들이 줄지어 어디로부터 나와요? 그들의 roosting camp, 뭐 동굴 같은 데겠죠? 그 울리 계곡 근처에 있는, 협곡 근처에 있는 하고 이제 이제 그 날짜를 조금 더 땡겨졌다, 작년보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시간 소개하고 이런 놀라운 경험을 해시 wow wow 감탄사죠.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도시에서의 야생의 삶을 한번 느껴보자, 만끽하자. 그리고 재밌는 그리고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공, 공예 craft가 이제 손으로 직접 박쥐 같은 활동을 할 수 있는 꼬마아이들이나 노인들을 위한. 그리고 의상도 아 입, 입고 오세요네. 가지고 오세요. 그죠? 박쥐 같은 느낌의 어떤 뭔가를 굉장히 멋진 어, 장거리 이게 그 뭐라 그러지? 꽃가루 전달하는 사람, 전달자, 박쥐를 말하는 거야. 박쥐가 그 돌아다니면서 열매 따 열매 따먹으면서 수분화 시키잖아요, 그죠? 걔네들은 중요하죠. 우리 숲에는. 음. 여섯 시에서 만납시다. 이곳에서 예약 필요 없고요. Book. 그냥 나타나세요. 매트 같은 거 가져오시고요. 의자도요. 왜냐하면 우리 제공 안 해줘요. 그들이 제공 안 돼요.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자, 더 짧았어. <laughs>